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2025년 1월부터 기초생활수급자 급여별 지원금액 이렇게 달라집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앞서 올린 동영상 중 2025년 1월부터 기초생활수급자 선정기준 이렇게 달라집니다를 참고하시면 아시겠지만 가구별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의 일정 비율 이하이면 국가로부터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생계급여는 기준 중위소득의 32% 이하, 의료급여는 40% 이하, 주거급여는 48% 이하, 교육급여는 50% 이하입니다. 각 급여별 선정 기준액은 앞서 제가 올린 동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 선정 기준액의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 받을 수 있는 각 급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7가지에 대해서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해산급여, 장제급여, 자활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생계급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계급여는 선정 기준이 곧 최저보장 수준이며 4인 가구 기준 올해 2024년 183만 3,572원에서 2025년 195만 1,287원으로 6.42%가 인상되었으며 1인 가구 기준 올해 2024년 71만 3,102원에서 2025년 76만 5,444원 7.34%가 인상이 되었습니다. 각 가구별 실제 지원되는 생계급여액은 선정 기준액에서 해당 가구의 소득 인정액을 차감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의료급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급여는 의료급여 본인 부담 체계가 개편되는데요. 2007년 1종 수급자의 본인 부담을 도입하며 정액으로 정한 이후 17년간 변화 없이 유지되었던 본인 부담 체계를 정률제로 개편됩니다. 현재 1종 외래의 경우 의원은 1,000원, 병원 종합병원은 1,500원, 상급 종합병원은 2,000원, 2종 외래 의원의 경우는 1,000원, 약국은 500원이었던 것이 2025년부터는 1종 외래의 경우 의원은 4%, 병원 종합병원은 6%, 상급 종합병원은 8%, 2종 외래 의원의 경우 4%, 약국은 2%를 본인이 부담하게 되겠습니다. 다만 25,000원 이하 구간은 현행 정액제 유지가 되겠으며 약국은 부담금액 상한액이 5,000원으로 설정이 되겠습니다.
셋째, 주거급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거급여는 임차 가구에 대한 임차급여 지급 상한액인 임차가구 기준 임대료를 2024년 대비 급지 가구별 11,000원에서 24,000원으로 3.2%에서 7.8% 인상되었습니다. 2025년 기준 임대료를 살펴보면 1인 가구의 경우 1급지인 서울은 11,000원이 인상되어 35만 2천원이 지원되며 2급지인 경기 인천은 13,000원이 인상되어 28만 1,000원이 지원이 되겠습니다. 3급지인 광역, 세종시, 수도권 외 특례시는 12,000원이 인상되어 22만 8천원이 지원되며 4급지인 그 외 지역은 13,000원이 인상되어 19만 1,000원이 지원되겠습니다. 나머지 2인 가구, 3인 가구, 4인 가구, 5인 가구, 6인 가구의 경우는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거급여로서 자가가구에 대한 주택수선 비용은 최근 4년간 건설공사비 상승률을 반영하여 올해 대비 29% 인상되었습니다. 2025년도 수선 비용을 살펴보면 3년 주기인 경보수는 2024년 457만원에서 2025년 590만원으로 인상이 되며 5년 주기의 중보수의 경우 2024년도에는 849만원에서 2025년도에는 1,095만원으로 인상이 되겠습니다. 7년 주기의 대보수의 경우는 2024년도에는 1,241만원에서 2025년도에는 1,601만원으로 인상이 되겠습니다. 넷째, 교육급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급여는 2025년 교육활동 지원비를 연간 초등학교 48만 7천원, 중학교 67만 9천원, 고등학교 76만 8천원 등 올해 대비 약 5% 수준으로 인상하고, 교과서비는 고등학교의 경우 해당 학년의 정규 교육과정에 편성된 교과목의 교과서 금액 전체가 지원이 되고, 입학금 수업료는 고등학교의 경우 연도별 급지별 학교장이 고지한 입학금 수업료 전액을 지원하게 되겠습니다. 다섯째, 해산 장제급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가 해산을 할 경우에는 1인당 70만원의 해산급여가 지급되며 사망할 경우 1인당 80만원이 지급됩니다.
이상과 같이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이 되면 지원받을 수 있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해산급여, 장제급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기준중위 소득 인상에 따른 각 급여별 선정 기준액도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2024년도에 약간의 차이 때문에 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이 안 되신 분들은 변경된 2025년도 기준중위 소득과 각 급여별 선정 기준액을 참고하셔서 생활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